십일월 첫 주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 추수감사의 절기를 은혜 중에 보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은 디모데후서 삼 장 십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 봉독은 어, 십 절부터 십사 절까지 하겠습니다. 나의 교훈과 행실과 의향과 믿음과 오래 참음과 사랑과 인내와 박해를 받으라. 고난과 또한 안디옥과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에서 당한 일과 어떠한 박해를 받은 것을 내가 과연 보고 알았거니와 주께서 이 모든 것 가운데서 나를 건지셨느니라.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악한 사람들과 속이는 자들은 더욱 악하여져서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나니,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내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혼란과 고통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죠. 오늘날 세상은 이기심과 쾌락이 만연하고 있고 또 진리를 거부하며 거짓이 더욱 기승을 부리는 그런 때를 보이고 있습니다. 본문 십삼 절에 보면 악한 사람들과 속이는 자들은 더욱 악하여져서 속이기도 하고 네, 속기도 한다, 이렇게 경고하고 있어요. 이처럼 진리가 흔들리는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사도 바울은 영적인 아들 디모데에게 주었던 두 가지 핵심적인 권면을 통해서 믿음의 길을 오늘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신앙 유산을 붙들고 말씀의 능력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오늘 바울은 디모데에게 진리의 삶이 무엇인지, 신앙 유산이 무엇인지 십사 절에 말씀하죠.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는 디모데가 어머니 유니게와 할머니 로이스로부터 받은 신앙의 참다운 유산을 가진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스승인 바울에게서 배우고 확신한 그 복음의 진리를 굳게 붙잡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안디옥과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에서 오늘날 소아시아에 해당하는 그 땅에서 엄청난 고난과 박해를 받았지요. 일 차 선교여행, 이 차 선교여행, 삼 차 선교여행 모두 그곳에서 고난을 받습니다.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에게 주어진 이 고난이 당연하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상기해야 하고 지켜야 될 신앙의 유산이 분명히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과 더불어서 디모데가 이 말세 시험을 이길 수 있는 두 번째 능력은 어디서 내려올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에요. 변함없는 그 말씀의 능력이 그와 함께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십오 절에 보면 또 어려서부터 디모데가 성경을 알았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어린 시절부터 배우고 익힌, 암송하고 삶의 신조로 삼았던 그 성경이 디모데를 강건하게 하고 디모데를 붙잡아주는 삶의 근간이 된다는 것입니다. 신앙의 근간이요, 또 목회자로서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모든 지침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느니라. 지금 디모데에게 필요한 것은 그 변함없고 확실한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붙잡고 살아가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 말씀의 본질과 유익에 대해서 십육 절과 십칠 절에 말씀하죠. 오직 성경은, 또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성경의 저자는요, 성령입니다. 하나님의 감동으로 쓰여졌다는 거예요. 그리고 네 가지 하나님의 말씀의 유익이 요약되고 있죠. 네, 교훈입니다. 이 교훈은 진리를 가르치는 것을 의미하고, 책망은 죄와 잘못을 지적하는 말씀의 기능을 이야기하며, 바르게 함은 잘못된 길에서 돌이키게 하는 그러한 교정의 힘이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 즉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사람들을 온전하게 만드는 참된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이 능력 있는 말씀의 궁극적인 목적이 무엇인가? 십칠 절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한다. 즉 흔들림이 없이 integrity, 네, 그 사람이 모든 삶을 통합할 수 있는 능력, 그것이 온전함인데 하나님의 말씀의 바탕을 두었을 때 그것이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두 번째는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한다. 즉 디모데가 하나님의 말씀의 종으로서 기능을 잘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의 근원이 무엇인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 말씀은 부족함이 없이 디모데를 이끌어 갈 것이고 사도 바울 자신도 이끌어 갔으며 또한 온전한 우리의 성품과 또 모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사와 기능을 수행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완전한 자원이요, 보고라는 거예요. 이 땅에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실현할 능력은 어디서 오는가? 바로 하나님께서 위로부터 주신 말씀, 성령의 감동으로 쓰여진 바로 성경 말씀에서부터 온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즘 우리는 악한 세력과 거짓의 가르침들이 난무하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뉴스에 있는 소식들을 정말 접하기가 두려울 정도이고 경악을 금치 못할 사건들이 날마다 일어나고 있습니다. 오늘날 이러한 시대에 우리는 어떻게 이것을 이겨나야 할 수 있을까요? 바울이 디모데에게 주었듯이 우리도 신앙의 유산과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라는 두 가지 기둥을 붙잡고 두 가지 키를 붙잡고 어떠한 견고한 진과 어떠한 굳건한 문도 열어낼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배우고 확신한 복음의 진리와 믿음의 선배들이 우리에게 물려주었던 이 신앙 유산으로 말미암아서 경건한 삶을 따르기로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경건하게 날마다 살고자 할 때 고난이 우리에게 닥친다 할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할 수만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매일의 성경 말씀을 가까이 하십시오. 성경을 읽고 쓰고 묵상하고 암송하십시오. 성경이 교훈하고 책망하고 바르게 하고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는 이 은혜를 경험하면서 날마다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두 가지를 굳게 붙들 때 우리는 이 시대를 분별하고 승리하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한 매일매일의 삶으로 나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되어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기를 바라옵고 원하오니 주님 이루어 주시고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지켜 주시옵소서. 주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날마다 은혜를 덧입혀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고 복을 빕니다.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과 또 하나님의 말씀의 신앙 유산을 가지고 이 시대를 거슬러 담대히 나아가며 이기기 원하는 하나님의 모든 귀한 백성들 위에 오늘도 그 믿음 가지고 말씀 가지고 담대히 나아가기 원하는 하나님의 귀한 모든 우리 믿음의 가족들 위에 이제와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